오늘 묵상의 말씀은 레위기 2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어디에 있을까? 우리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지난날의 역사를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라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느 우리 민족은 광복절을 매년 지킵니다. 또 더 나아가서 현충일을 지킵니다. 일본의 침탈 행위를 잊지 않고 다시는 지난날의 치욕스러운 역사를 되풀이하지 아니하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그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참혹한 모습을 잊지 않고 다시는 이 민족이 수많은 생명들이 희생되는 아픔을 겪는 그러한 일들을 되풀이하지 아니하도록 오늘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평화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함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리는 현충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기는 오늘을 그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말 가운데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 라고 말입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되새기면서 우리는 지난날의 잘못된 역사의 모습들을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보다 나은 삶, 보다 나은 미래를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죠. 특별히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절기 의미 속에는 하나님께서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도하심 속에 드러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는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라는 의미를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절기는 단순히 기념일이 아닙니다. 지난날의 역사를 오늘에 다시 한번 비춰보고 성찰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 모든 것들을 되새기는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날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우리 마음속에 되새겨서 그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 인생을 오늘도 새롭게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절기의 의미는 지난날의 역사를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 깨우쳐주고 그들의 인생을 바로 세워주는 시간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의미를 여러분들이 되새기면서 절기를 하나의 행사가 아닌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가슴속에 되새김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롭게 새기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을 여밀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절기의 시간 동안 깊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미들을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봅니다. 지난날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은 미래가 없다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지난날의 역사의 교훈을 통하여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 뜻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라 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지난날 어떤 분이신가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바로 세워서 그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분명한 일깨움을 주시는 시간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로 하여금 절기가 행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훈을 되새기면서 우리 하나님을 바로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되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